콩을 먼저 깨끗이 씻어 가지고 돌을 일고, 돌이 별로 안 나와요. 돌 거의 없어요. 씻어 가지고 물에다 일단 불려 놓습니다. 내일 아침 되면 여기다 이렇게 커다란 압력솥에다가 딸랑딸랑딸랑 찔려고, 이번에는.
어, 압력솥에 이제 콩을, 불린 콩을 앉혀 가지고 열을 가하려 하는데 조금 재미있는 음, 장면이 연출됐죠. 어, 이거 채반이 좀 좁아 가지고 콩이 옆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꼭 볼건 좀 묶어 놔 봤습니다. 이따가 어떻게 될지 궁금하시죠? 좀 기다려 봅시다.
열을 가하고 삼십 분 됐는데 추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추가 딸랑딸랑 흔들리는데, 음, 밖으로, 어, 뭐지, 메주물이 밖으로 막 띄어져 나오지 않아서 정말 깨끗하네요. 음, 좀 더 한 십 분 더 가열할 생각이고요. 그 후부터 뜸을 들여야 되겠죠. 어쨌든 밖으로 메주물이 안 나온다는 거. 오, 이거 괜찮으네요. 음. 티비에서는 아침마당 김세환 님이 나오셔서 세시봉 노래 부르고, 음, 산악 자전거 타는 이야기 하는데 정말 정말 예쁘고 곱게 늙어가요. 우리 다 저렇게 늙으면 좋은데, 그쵸? <laughs> 추가 흔들리고부터, 어, 십 분 그대로 두었다가 불을 줄여서 불을 작게 해가지고 또 십 분 더 있는 중입니다. 음, 또 삼십 분, 음, 한 시간 동안 뜸을 들이고 난 뒤에, 에, 뚜껑을 열었습니다. 하나 꺼내서 먹어볼게요. 음, 완전 잘 익었어. 물 한 방울도 밖으로 안, 안 쏟아내고 잘 익었어. 오, 아, 우리 <laughs> 청국장이 다 됐나 한번 보려고요. 음, 한번 벗어봅시다. 한 꺼풀 한 꺼풀씩. 아, 냄새는 정말 좋은데 이게 잘 되었어야 말이지. 음, 저기 안에 들어갔던 그대로, 어, 삶을 때 압력솥에 들어갔던 그 그대로 꺼내 볼게요. 우와, 잘 됐죠? 오, 이거는 집집마다 제가 오랫동안 많이 콩을 버려보고 터득한 온도가 집집마다 온도가 달라요.
상황마다 계절마다 온도가 달라서 이게 예민해서 어, 성공하기가 뭐 될 때는 잘 되는데 안 될 때는 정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 번 뭐 실패는 그렇잖아. 성공의 어머니고 <laughs> 성공은 실패의 딸이라고 제가 내 말해요. 오케이, 잘 됐습니다.
어, 청국장 음, 이백 그램씩 포장해 봤고요. 저는 요걸로, <clears throat> 요걸로 아침 식사 하려고. 아침밥 요렇게 먹으면 뭐 하루 종일 배가 든든하고 피부도 예뻐지고 살이 안 쪄요. 일단 다이어트 해보실래요? 요 이백 그램 한 봉지 까서, 음, 식사로 드셔요. 한번 해보세요. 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일단 한번 해보세요. 어, 이거 한 봉지 까서 우유하고 같이 먹고, 음, 잘 지내보세요. 저녁으로 드시면 더 좋겠네. 음, 이거 원래 징기스칸의 전투식량이었다는 거, 음? 아시죠? 어. 네.